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가 서울 종로구에서 청문회 준비단 사무실로 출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노부부 투서 사건에 대해 격노하는 김 후보자의 모습을 담아 사건의 심각성을 강조합니다. 김 후보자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 정치검찰의 허위 투서 음해를 비판하는 장면을 소개합니다. 그는 자신의 청문회를 앞두고 유통되는 찌라시들에 대해 강하게 반발합니다. 김 후보자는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정치검찰의 사냥 작업을 생생히 언급합니다. 그는 노부부와 관련된 극단적 선택 사건에 의문을 제기하며 우리 사회의 허술함을 비판합니다. 김 후보자가 제기한 청탁 민원 사건과 그에 대한 자신의 대응을 설명하는 장면입니다. 그는 검찰의 조작 및 압박에 대한 비판을 이어가며 개인의 무고함을 주장합니다. 김 후보자는 기자와 언론을 향해 자신의 생각을 털어놓으며 기레기들을 쓰레기로 묘사합니다. 묘사 그는 이십 년 전의 기억을 살려 자신이 쓴 글을 언급하며 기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마무리합니다.